나는 왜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게 딱 들어오니까 어머나 무슨 에스테틱 아니냐고 주말에는 매니저님께서 상주해 주셔서 저희 아이들의 기강을 <laughs> 밑에 바닥보다 얘가 조금 더 미끄러운 재질이에요. 마찰이 밑에는 강이고 여긴 중짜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laughs> 미끄럽고 그리고 넓어졌어. 이게 이렇게 벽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손잡이가 있습니다. 열면은 탕비실이 나옵니다. 어머! 공부를 하고 있고 뭐야? 공부를 분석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보컬룸입니다. 너 제가 얼굴 가려. 두 번째, 성인분들도 킵고잉 연기학원 올 수 있나요? 이런 문의가 많았어요. Oh my god. 성인분들이 90%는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영테라피 혜영쌤입니다. 예! 드디어 킵고잉 확장 공사 마무리되어서 5층을 오픈했습니다. <laughs> 여기 저희 킵고잉 아카데미 로고 보이시죠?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는 저희 건물 5층입니다. 2층을 매치센터로 운영할 예정이고 5층은 이제 입시반만 전용으로 하는 입시센터로 운영할 예정인데요. 너무 세련되고 멋지고 예쁘게 정말 다던 연기학원 중에 가장 예쁜 곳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인테리어가 완성이 됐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킵고잉에 대한 오해 부수기도 <laughs> 깨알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그럼 들어오세요. 저희 로고가 있는데요. <laughs> 사실 이거를 잘못 붙였어요. 저 앞에 있는 거랑 바꿔야 되는데 어쨌든 이거 좀 수정을 할 예정이지만 킵고잉 아카데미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신발장을 이렇게 제가 직접 조립해서 이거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손가락 너무 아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많이 그리고 분리수거까지 돼 있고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그리고 히든 공간까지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보면 저희 킵고잉 아카데미 하고 여기 스티커도 열심히 붙여놨고요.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와우. 너무 아늑하고 예쁜 공간인데요. 일단 여기 이제 거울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여기 너무 이거 진짜 우리 하나하나 골랐잖아. 이 자재 필름이랑 요거 쿠션이랑 그리고 요게 나는 왜 있는지 몰랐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딱 들어오니까 어머나 무슨 에스테틱 아니냐고. 이렇게 막 분위기가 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 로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같이 인증샷도 찍고 아이들이랑 킵고잉 하자 이런 의미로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고요. 이런 것도 이런 조명도 또 포인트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깔끔하진 않고요. 평소에는 <laughs> 애들이 여기다 이게 책상 펴놓고 접이식 책상 펴놓고 막 공부하고 자기들끼리 분석하고 막 얘기하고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또 저희가 2층은 ABCD room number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1, 2, 3, 4로 쓰고 있는데 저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아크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룸 넘버를 위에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조명으로 이렇게 쫙 뒤에서 빛이 비추는 효과 해가지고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임시로 시간표 붙여놨고 그 아이들이 아무도 시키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자기들끼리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를 올려다가 놨습니다. 너무 귀여워. 원장님 2는 인테리어 지저분하다고 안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결단코 이거 너무 귀여워서 있어야 된다고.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음.
너무 이게 이제 아이들 사진으로 이제 꽉꽉 채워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룸들은 총 4개가 있습니다. 한번 첫 번째 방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 잠깐! <laughs> 여기 이제 저희 데스크가 있어요. 에이.
음.
평일에는 저희 이제 PD님께서 상주하시고 주말에는 매니저님께서 상주해 주셔서 저희 아이들의 기강을 <laughs> 잡히는지 모르겠지만 할 예정이고 이렇게 상담 오면 같이 할 수 있는 의자도 세팅해 두었습니다.
음.
정말 이 모든 게 하나하나
음.
당근의 흔적이. 그리고 무엇보다 윈도우를 선택하지 않고 이제 깐지움으로 맥을 세팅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방은요, 저희 무용룸 할 수 있는 댄스 플로어가 깔려져 있는 가장 넓은 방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네.
짠. 벌써 이제 삶의 흔적이 느껴지는데 <laughs> 여기 이제 바닥에 다 댄스 플로어를 깔았고요. 이것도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골랐어요. 이게 바닥이 뭐 마찰이 하, 중, 상 막 이렇게 있고 뭐 선화예고에 들어가는 건지 어디 콩쿠르에 들어가는 건지 막 있어가지고 밑에 바닥보다 얘가 조금 더 미끄러운 재질이에요.
음. 음.
마찰이 밑에는 강이고 여긴 중짜리예요.
오, 약간 그러네요.
그래서 굉장히 <laughs> 미끄럽고 그리고 넓어졌어. 훨씬 넓어졌어요. 밑에보다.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하게 쓸 수 있는데 웃긴 게 애들이 2층에서 연습하다 보니까 공간이 넓어져도 좁겠어 자꾸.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막 절로 가 절로 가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커튼을 달았습니다.
음.
우리 비대면 영상 촬영 필요하잖아요.
음. 음.
이렇게 커튼을 설치를 해서 아이들이 여기에서 영상도 찍을 수 있고 깔끔하게 배경으로 촬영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놨습니다.
음.
이 먹 색깔이 저희 킵고잉 구로점에 있는 거랑 똑같은 커튼인데요.
음.
이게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인다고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주문을 했고 저는 여기에 뒤에 이게 주름이 너무 많이 잡힌 거는 오히려 더 영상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블라인드처럼 그냥 쫙 평 커튼으로 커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길이도 너무 끌리지 않고 딱 좋습니다. 그럼 다음 방으로 가보실까요? 아, 잠깐! 다음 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 이제 히든 공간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벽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열면은 저희 탕비실이 나옵니다. 일로 오세요. 어머어머! 어떡해! 어머, 뭐야! 여기서. 네. 아, 죄송해요. 네. 이렇게 계란과 바나나를 먹을 수 있는 탕비실이 있고, 여기 이제 정수기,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탕비실 어떠신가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좋다고 합니다. 네네네. 여기 이제 사물함처럼 아이들 쓸 수 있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음.
요 화이트보드를 문마다 설치를 해서 <laughs> 누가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 거야? 자기가 몇 시까지 연습할 거다 하고 자기 친구 있으면 그냥 같이 들어와서 쓰고 공간이 협소하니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룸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지금 두 명 연습 중인데 허락 받았거든요. 들어가볼게요.
음.
역시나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이거 뭐야?
어, 공부를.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음.
<laughs> 대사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시 찍을까? <laughs> 어쨌든 이제 여기는 연기 연습을 할 수 있는 방이고, 화이트보드도 저렇게 갖다 놨고요. 네, 어서 나오시죠. <laughs> 화이팅! 네. 여기도 이렇게 연기 룸인데요. 5층이 인기가 많은 게 view가 너무 좋아.
음. 완전.
그리고 창이 다 있어.
음.
그래서 기존의 그 연기학원 막 어둡고 칙칙하고 막 먼지 풀풀 날리고 막 지하실 느낌 그런 게 없고, 이 공간에 오면 좀 쾌적한 느낌이 드는 거.
음.
그래가지고 창이 다 있어서 이렇게 창문을 다 열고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 아래는 초록색, 위에는 하늘색. 그리고 이 창도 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구름을 볼 수 있게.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구름이 없지만 무튼 이렇게. 그리고 다 에어컨은 위에 이제 천장형으로 달아서 좀 더 쾌적하게 쓸 수 있고, 모니터도 있어서 같이 아이들이랑 영상 같은 것도 볼 수 있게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컬룸인데요. 너 잠깐 얼굴 가려. <laughs> 네, 여기는 뮤지컬룸인데요. <laughs> 네, 이렇게 아이들이랑 도란도란 네, 뮤지컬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연습실 어떠신가요? 네, 좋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주 짧지만 이렇게 저희 5층 소개를 해드렸고요.
음.
간단하게 킵고잉 오해 부수기 한번 찍어볼까요?
음.
자, 킵고잉에 대한 소문들이 무성한데요. <laughs> 제가 가끔 연기 관련 커뮤니티나 이런 데 들어가면 검증되지 않은 그런 말들이 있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킵고잉은 입시 전문인가요? 정답은 B 아닙니다. 저희 학원은 2층은 이제 매체센터, 그리고 5층은 입시센터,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사실 킵고잉 연기학원 전체로 보면요, 매체반 학생의 비율이 80% 이상입니다. 우리 입시반 학생은 아무래도 인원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한 15%, 20%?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입시 전문이라고 하면 조금 억울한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이번에 5층은 아예 입시센터로 그 소수만을 위해서 이제 마련을 했기 때문에 입시학원이기도 하죠. <laughs> 무튼 입시학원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문의를 못하는 그런 성인분들이나 오디션을 준비하는 분들이 있다면 엄연하게 나눠져 있고 둘 다 집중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문의해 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성인분들도 킵고잉 연기학원 올 수 있나요? 이런 문의가 많았어요. Oh my god. 성인분들이 90%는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전체 수강생들 중에. 그래서 성인이고 입시에도 관심이 있고 오디션에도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니까 그런 분들도 얼마든지 문의해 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방문 상담은 안 하시나요? 이런 문의도 있었는데 저희가 처음에 학원 오픈했을 때는 방문 상담보다 메신저 위주로 상담을 한 건 맞아요. 근데 이제는 방문 상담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제 매니저님이랑 무료로 할 수 있는 상담이 있고 또 저랑 원장님이랑 1대1 개인 레슨처럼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건 유료 옵션이 있으니까요. 그냥 학원 한번 둘러보고 싶다, 그리고 와서 매니저님이랑 직접 상담하고 싶다, 이것도 예약 창구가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하지만 예약하지 않고 오시면은 좀 혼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사전에 카카오톡 채널로 매니저님이랑 일정 잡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킵고잉 연기학원이 지점이 많은가요? 요런 이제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게 조금 다른 게 오프라인 학원은 여기 합정에만 있고요. 합정동 426-7번지 <laughs> 오벨리움 건물에 2층은 매체, 5층은 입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킵고잉 스튜디오 이렇게 검색하시면 구로랑 부천에도 지금 지도에 뜨실 거예요. 거기는 연습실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긴 학원은 아니고 학원은 여기 합정에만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laughs> 저희 애들이 오고 있어요. <laughs> 얘들아 안녕. <laughs> 안녕. 유튜브 찍고 있었어. 5층 소개 좀 했어. 5층 어때?
좋아요.
그래? 완전 좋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
네, 창문도 있어서.
그치? 그래, 기분이 좋아지잖아.
에어컨 안 틀어도 돼요.
그러니까 에어컨 안 틀어도 환기가 잘 돼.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입시생한테 이 환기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무튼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몰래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5층 확장 이벤트를 공지해드릴게요. 댓글로 킵고잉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5층 확장한 거 축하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몇 분을 추첨할까요? <laughs> 두 분, 한 분은 조금 정 없으니까 두 명께 저희 킵고잉 클래스 처음 만나는 마인드 코칭 연기 레슨 전자책을 두 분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넓어진 킵고잉에서 만나요. 안녕. 예!